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다 뒤졌고 <clears throat> 이제 여기다 좀 뿜빠일 좀 해야죠. 일단 옷 중에 아까 무식파카 넣고 모자도 한 개 넣어놓을까? 89%, 79%. 생각보다 칸이 여러 가지인데 두 개 챙겼으니까 이게 맞죠? 오케이. 장비는 여기다가 새건을 갖고 있고, 이거 불꽃 필요 없고, 세실에 이거 필요 없고, 쇠톱이 3개야. 둘. 자, 요 정도. 그럼 몸무게 39. 먹을 건 먹어서 없앨 거고, 옷도 됐고. 왜 이렇게 몸이 무겁지? 이거 필요 없어. 그 다음에 나무 7개 가져가고, 약도 이렇게 많이 필요 없는데 버리고, 무게는 얼마 안 되지만 티끌모아 태산이죠. 붕대는 됐고, 예. 좀 먹을까? 먹을게. 아, 6%. 이거, 근데 이런 바가 상하지 않지 않나? 안 상하네. 역시 괜찮네. 자, 배부르지? 자, 이러면 이제 여기서 저것만 챙겨갖고 바로 가도 되겠네, 등대로. 아, 등대랜다. 배로. 이게 한번 보고요. 어디 보자. 보면 용광로에서 만들 수 있는 거 화살촉 2개, 고철 하나 1시간이니까 50개를 만들려면 25개의 고철이 필요하군. 자, 고철 하자. 아, 고철이 아니야. 화살 찾으러 가야 돼. 예, 아직 여유가 있으니까 화살을 찾아보겠습니다. 깃털도 안 나왔나? 없네. 아까 곰탱구리가 슬슬 이쪽으로 오고 있었는데 시간이 좀 충분히 지났죠? 꽤 지났다고 보아. 자, 오늘 가까운 늑대만 조심하면 돼. 이리 와. 아, 이거. 와. 줄게. 시체는 어딨지? 아, 정말 망치! 뚝배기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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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왜 안 죽어? 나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죽었다. 아이, 칼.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죽으면 안 돼. 으아, 떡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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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됐다. 박어. 피. 두 군데나 빠꾸 났어. 몸에. 집으로 빨리. 형. 튀어. 형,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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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여기서 이런, 야. 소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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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독. 네, 깔끔하게 골로 갈 뻔했습니다, 진짜. 발목 삐고 그냥 뭐 난리가 났구만. 자, 약이란 약은 다 먹어라. 그래, 네 팔도 다. 뭐 손도 나갔구나. 활을 그래서 아까 못 들었구나. 아, 치료는 다 했는데. 야, 이게 나를 겁내 슬프게 만드네. 나가, 이씨. 내가 이걸 정말 오른쪽에서 와버려? 야, 이걸 이 자식들이 너네 다 죽었어. 자, 한 번 더 붙어. 이리 와. 둘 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리 와. 두 마리 다 와.
My energy is just disappearing.
아이씨, 활을 가져가면 어떡해? 아이, 정말 두 놈 다 똑같네. 이러면 화살 두 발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잊어버린 거. 여기 화살 떨어져 있다. 아이, 이거 화살 한 발 찾으러 왔다. 어디야? 이리 와, 이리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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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평지에선 안 죽어나. 두 마리? 야, 하나씩 와라, 하나씩! 고, 이리 와. 아, 또, 아, 화살 놓고 가네. 다행이야. 그럼 분실 화살 지금 한 발이죠, 아직. 방금 한 발 회수했고, 저쪽에 자작나무 있어. 기왕 여기 해부진 거 다 곰인가? 피가 너무 없다. 온도는 좋아. 좋아. 이리 와. 아직도 뛰어다녀? 활 내놔. 저는 머리에 꽂혀있는 게 보이네, 화살. 너 이리 와. 화살 내놓으라고?
저놈 쓰러져 간다. 비실비실하네, 애가. 야, 이리 와. 형이 너를 좀 만나야겠어. 또 두 마리 다 오는 거냐? 야, 이건 도망치는 게 느린데? 어떤 놈이야? 아이고, 정통으로 쏴야 되네, 그냥. 잡았어. 자, 이러면 화살은 모두 회수가 됐습니다. 조금 여기 이렇게 불안한데, 한 놈이 어디 갔어? 지금 막 정처 없이 뛰어다니는 놈. 자, 여기, 어머, 고모네. 자식이 뭔가 스산하다 했더니 뒷골 땡기게 제가 오네. 됐어, 됐어. 전 패스하고. 됐어. 이제 늑대가 없지, 아마 여기. 더 이상. 이거 뭔지 몰라도 열어봐야지.
This'll come in handy.
군용 코트를 또 주네. 가, 나가, 나가자. 너 곰, 너, 아우, 자식, 내가 체력만 좋았어도 너 한번 어떻게 해보겠는데 지금 상황이 별로 안 좋다, 형이. <clears throat> 예, 피로도 엄청. 아, 두 마리한테 그렇게 뛰기는, 야, 위험했다, 위험했다, 진짜.
Feels like a lot of gear.
아, 저 뒤에 자작나무 있는데. 아, 안개 끼네, 또. 아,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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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아주 위험했습니다. 죽는 줄 알았습니다. 두 번째 공격당할 때 피도 없는데. 원래 망치로 하면 이게 뚝배기 깨기로 해갖고 되게 좀 빨리 잡는데 오늘은 빨리 못 잡네. 저 집에 들어가서 커피 한 잔 마시자. 커피 없냐, 커피? 피로도를 좀 올려. 그렇지. 저기서 고철을 25개. 깔끔하게 25개. 시작. 이거 안 되네. 4개. 여기서 잠자고 가야겠네. 8개 요거 하면 16개. 아, 야. 아, 정말. 작게.
I could just lay down.
자, 많이 먹고 잡시다. 일단 음료수를 다 까.
Have a little sleep right here.
10시간 자야지, 이거 지금. 10시간에다가 피로도.
소마바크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소나마크님 추천 감사합니다. 요거는 일단 충분한 피로도를 올려야 돼. 조금만 일찍 오셨으면 BJ가 죽는 걸 보실 뻔했는데 조금 늦으셨군요. 이렇게 먹고 10시간 허브차까지. 아주 위험했습니다, 이번에. 늑대 2연타는 생각도 못했네. 10시간. 그렇죠. 1년 12달 겨울이죠. 근데 1년 12달을 못 살죠. 아, 어떤 BJ는 360일 이상 살기도 하더라. 아, 지금 그리고 제가 하는 모드가 아직 아침이 안 됐네. 자, 제가 하는 모드가 지금은 스토커 모드인데 이건 땜빵이 형이라고 이제 제가 일부러 별명을 좀 붙여놨는데, 땜빵이 형은 오늘까지만 하고 내일부터는 다시 스토커 모드, 아, 침입자 모드를 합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를 해주세요.
Getting weak.
지금 25개 저게 필요한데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25개가 되겠지? 아, 밀실공포 왔어. 밀실공포가 왔네. 25개 딱 맞네. 어떡하라고. 밖에 나가서 물 만들고 밖에서 좀 버티면 되죠. 이건 날씨가 좋으니까. 예. 곰이 올 것도 아니고. 44km. 밖에서 불 피우고 그냥 물 만들면 됩니다. 뭐 피로도도 좋고 뭐 다 전반적으로 괜찮아서 뭐 밀실공포로 쫓겨나긴 했지만, 원래 제가 더롱다크는 항상 이거 어디로 가지? 아, 이거 이 각도가 이 각도인가? 가겠습니다. 원래 항상 침입자 모드만 하다가 지난주에 그 이연봉으로 너무 일찍 죽는 바람에 스토커 모드를 이번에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얘가 며칠째냐면 50 며칠째지 아마? 53일째인데 요게 또 쭉 하다 보니까 너무 루즈해. 재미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까지 하고 내일부터 51호기 새로운 이름을 가진 캐릭으로 다시 해볼 거예요. 처음부터. 침입자로. 침입자 모드를 근데 지금 총을 커스텀 해가지고 침입자 모드 상태에서 총만 들고 하느냐, 여태까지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총도 안 들고 깡 침입자로 할까 지금 생각이 많아요. 일단 내일 저녁에 할 때 결정을 하겠지만, 자, 배까지 왔습니다. 이제 저 배도 실내인가? 배는 실내가 아닌 것 같던데. 요 배 앞에서 그냥 불 피우고 물만 끓이면 돼요. 그러면 아마 밀실 저 정도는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예, 걸린 게 아니고 밀실 공포 위험이죠, 위험. 나무가 근데 충분한가? 자, 나무는 될 것 같은데. 자, 해보자. 아까 진짜 위험했어요. 늑대 두 마리가 동시에 와가지고, 늑대 한 마리 잡으려고 미끼를 딱 놓고 걔를 막 에임 조이고 있는데 갑자기 오른쪽에서 늑대가 와서 나를 물더니 손목이 딱 삐고 앞에 미끼 줬던 늑대가 2차로 또 공격을 와가지고 피가 거의 2%, 1% 밖에 안 남았었어요. 운 좋게 살았지, 운 좋게 살았어. 자, 물을 5리터 일단 만들면 밀실이 사라질라나? 아, 물 먹고 할걸.
Can think almost anything about now.
아, 미안, 미안. 형이 목이 마른지 몰랐어. 육포도 하나 먹어라. 기분이다. 먹을 거 많다. 자, 다시 물. 요 앞에 사슴 있으면 사슴 사냥하면 되는데 얼마나 밖에 있어야 되니? 왔다. 자, 신궁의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아, 근데 피로도가 너무 높네. 야, 서봐. 움직이는 거 맞추기 힘든데. 예, 쓰는 거 잠깐 기다리겠습니다. 요게 지금 한두 발짝 앞으로 가면 도망갈 것 같은데.
로빈 훗 준비.
I need to find food.
발사! 아이고, 멀구나. 좀 앞으로 가도 되네. 좀 앞으로 가도 돼. 됐어, 됐어, 됐어. 자, 화살의 위치를 잘 기억하고 있어요. 좋아, 앞으로 뛰어갔죠? 조금 더. 조금만 더. 서봐. 서봐. 아유, 안 맞았어. 아, 좀 짧았네. 일단 화살부터 죽고. 너, 내 형이 잡을 거야. 어차피 밀실 때문에 들어가지도 못해. 아, 어려운 데 서 있네. 거기 있으면 화살이 너 넘어가잖아. 자, 정면으로. 화살이 지금 땅바닥에 두 발 있다는 거. 좋아. 이번엔 좀 여유 있게 잘 쏴야지. 아, 오른쪽. 정타! 아, 정타 들어왔습니다. 화살을 몇 방을 쏜 거야? 하나, 둘, 셋, 네 방 쏜 건가? 그래도 헤드샷으로 한 방에 깔끔하게. 야, 활내나. 야, 화살! 이게 지금 화살이 얼마나 귀한데. 화살을 안 주냐? 화살을 안 주네? 이게 화살 한 발이 그럼 증발한 건데? 아, 이런 게 가끔 있어요, 이런 게. 자, 뜯자. 자, 기분 좋게 도축하겠습니다. 모두 다 도축해. 3시간? 아니, 칼로 해야지. 1시간 깔끔하게. 밀실도 날릴 겸.
Do you eat trees?
자, 이제 고기를 가져가서, 몸이 무겁구나. 저 곰 아니지, 저거. 자, 이거는 무조건 몸이 무거워도 갑니다. 밀실은 사라졌네. 자, 가자, 가자. 우리 땜빵이 형 기분 좋게 가고 있습니다. 몸이 무겁지만 버릴 수 없죠. 모두 다 소중한 거니까 다 가져갈게요. 한 마리가 더 있어요. 사슴이. 소리가 나는데 한 마리면 돼. 욕심 부리지 말아요. 자연보호 해줘야지. 아, 너무 무겁다. 놓고 갔다 와서 또 가져가면 돼. 일단 지금 고철도 왕창 갖고 있어가지고 밖에 놔둬봐야 상하지도 않으니까. 이게 활로 사냥할 때는 이게 에임이 없는 게임은 약간 곡사로 나가잖아요. 그래서 예측해서 딱 쏴서 저렇게 헤드샷으로 한 방에 딱 죽으면 기분이 아주 상쾌하죠. 상쾌해. 아, 저 뒤에도 자작나무 자라는 데 있지. 그것도 한번 확인하고 와야겠네. 일단 여기다가 고기는 여기다 좀 놔두고 똑똑똑. 네, 이거 그게 힘들어요. 이게 저도. 근데 지금은 좀 많이 나아지긴 했는데 하여튼 힘들죠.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 저거. 거기다 곡사라. 일단 깔끔하게 여기다가 고철을, 여기가 이쪽이 폈나? 여기 있구나. 고철을 다 내려놓고 25개야. 내려놓고 모두 내려놓고 여기 자작나무를 집어서 저쪽에다가 내장이랑 따로 말리겠습니다. 입구 쪽에다가. 그래야지 집에 갈 때 아, 이거 있었지 하고 하니까 여기다가 내려놓고 가슴 가죽도 내리고 내장도 내리고. 그럼요. 여기 시체 많이 있습니다. 돌아다니다 보면 시체가 많이 있어요. 살아있는 사람을 단지 못 만날 뿐이지. <clears throat> 일단 저 섬 뒤로 가서 자작나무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사슴이 됐어. 사슴은 이거면 충분해. 어차피 다 먹지도 못하니까. 저거 있는 것만 쫙 구워서 먹어도 물, 아, 물도 몇이야? 물도 내려놔. 물도 많이 만들었잖아, 아까. 내려놓기 5리터. 가면서 다시 들고 가면 되니까 여기다가 틱틱틱틱 7리터. 몸 깃털처럼 가벼워지네. 저 화살, 사슴 시체가 없어졌네? 화살이 나타났을까? 참나, 먹어서 삼켰냐? 똥 됐냐? 없네. 아, 이거 사슴 소리 왜 바로 뒤에서 나는데?
사슴 안 잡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사슴이 필요 없습니다. 사슴의 발자국이 있는데 요놈이 아까 좀 전에 으흐 하고 제 발소리 듣고 도망간 것 같네. 저기 있네. 어우, 단풍 있을 줄 알았어. 사슴이 한 3마리 되네. 또 오네. 가지. 아, 이번에 나물 좀 해가야 된다, 참. 이거 하자. 지금 이제, 그 뭐냐. 저건 뭐지? 아, 늑대는 여기 없어요. 이쪽 구역은 늑대 없어요. 지금 저쪽에 아까 고래 가공공장이란 곳, 저 오른쪽에서 좀 전에 온데, 소바님 바로 오시기 직전에 그쪽에 늑대 지역이고, 이 배를 중심으로는 없어요. 저쪽 지금 다리 같은 거 보이죠? 건너편에. 저기가 저 너머로 늑대 지역, 그 다음에 저쪽에 등대 주변이 늑대 지역. 여기만 중립 지역이에요. 야, 이건 늑대 소리인데 상당히 가깝게 들린다, 근데? 아이씨, 고기 가져와야지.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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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이런 건 시청자님들도 같이 보시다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고기 가져가셔야죠 하면서.
This beard is slowing me down.
<laughs> 그래. 저 앞에 물통도 지금 5병인가 7병 놔뒀죠. 이번엔 다 들고 간다. 하룻밤 자고 이제 화살촉을 본격적으로 잘 제작을 하겠습니다. 물병은 또 왜 안 보이냐? 이쯤인데? 멀리다 놨나? 아,
I'm gonna need to rest soon.
물병이 어디 갔지? 각도상 여긴데 많이 안 가서 이쯤에다 그냥 던졌는데? 여기 있네. 또 못 가나? 7km 추가인데? 아이씨, 그냥 된다, 된다. 이 정도면 뭐 충분히 가지. <laughs> 소바님은 스토커 모드 하시는 거예요? 침입자 모드 하신 거예요?
여기다가 생고기를 모두 내리고 물도 밖에다 놔두자. 안에 깜깜해서 4리터 내려놓겠습니다. 아, 침입자 며칠이 기록이세요? 저 50 며칠이 기록인데. 침입자가 확실히 어렵긴 어렵죠. 아이템도 무지하게 안 나오고. 같이 시청자분들이 게임을 하시면 이런 대화가 할 수 있으니까 좋지, 편하고 좋죠. 뭘 먹을까? 근데 침입자 모드는 파밍 할 것도 없어요. 나와야지 뭐 파밍을 하지. 네, 50. 이거 하나 먹자. 배부르게 먹고 물 마시고. 지금 몇 시지? 시간이 좀 이르지 않나? <laughs> 아, 좀 이른 시간이네, 잠자기에. 자, 지금 옷을 꾸미기는 안 놓고, 이거는 내려놓고, 모자. 아, 모자가 다 찢어졌어. 가라. 모자 바꿔, 모자 바꿔. 26, 89, 마모. 이것도 꾸며야 돼. 이거는 액세서리는 진짜 소중한데. 옷이 좀 너덜너덜해진 게 있네. 지금 꾸밀 수 있는데. 지금 시간이 아직 해가 완전히 안 졌는데. 졌다네. 해가 졌다네. 신발도 찢어졌고 52%. 요번에 늑대한테 공격당한 거 데미지가 컸었구나, 좀 전에. 하긴 거의 죽을 뻔했는데. 이거는 해 뜨는 걸 기다릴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자겠습니다. 그냥 밤에도 작업할 수 있죠. 어차피 저거 키고 하는 거니까. 석탄으로 떼고 하는 거야. 화살촉 50개 갑니다. 50개. 물 마시고. 밀실은 안 오겠지? 나가는 길이고. 자, 여기서
I'd eat anything right about now.
자, 대작업을 해보자. 근데 여기 제가 침입자 모드에서도 여기서는 시간을 많이 보내도 밀실 공포는 안 오는 것 같던데 이게 실내로 취급이 안 되나? 아니면 이틀 정도로는 밀실이 안 오는 걸까? 정확히 모르겠네요. 지금 거의 한 20시간 정도 할 거거든요. 요거 화살총 만드는 작업만 잠자고 실내에서 자고 20시간 추가하면 거의 3일 가까이 될 텐데 한번 봅시다.
That's done.
일단 얼마나 되나.